왼쪽은 지금 B형 여성이잖아요. 그 B형 여성이고 이제 오른쪽은 AB형 여성입니다. 그러니까 B형은 그러니까 차분한 성격을 지니고 있어요. B형 여성 같은 경우는 이제 차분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이제 AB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성격이 좀 어긋나면은 이제 그런 막 그 좀 안 좋은 성격을 띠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B형 여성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 차분하고 이제 얌전한 성격을 가진 그런 생각이 좀 많습니다. 근데 AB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자기가 안 맞다고 생각하면은 이제 그런 그 어긋난 생각을 해가지고 자꾸 어긋난 행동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B형 같은 경우에도 이제 차분하고 그런 생각이 많다고 생각하면은 이제 그 AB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어긋나면 이제 공격성을 띠는 방향으로 이제 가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B형 같은 여성인 경우에는 이제 차분하다고 보시면 돼요. 차분하고 이제 조용하고 이제 생각이 많다고 하면은 그런 거고, 이제 생각이 좀 어긋나면 이제 자기가 폭력적인 행동합니다. 이제 폭력적인 행동을 하고, 이제 AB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면은 그 생각이 좀 어긋나면은 그냥 삐뚤어져 버려요. 그냥 삐뚤어져 버리고, 그리고 AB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성 같은 경우에 이제 소리를 지르거나 그런 경우가 대다수예요. 왜냐하면은 그 뭐지? <laughs> 그 B형이나 B형 같은 여성 경우에는 이제 차분하고 성격이 차분해요. 차분하고 얌전하고 그리고 그 생각이 깊다고 생각하면은 이제 그 AB형 같은 경우는 그냥 삐뚤어지면 그냥 삐뚤어집니다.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그 한국 AB형 여성하고 일본 AB형 여성하고 보시면은 이제 그 한국이나 일본이나 똑같아요. 동양인인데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한국 AB형 여성하고 일본 AB형 여성하고 그냥 비슷해요. 그냥 둘 다 비슷하고 그 행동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AB형 여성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머리 염색을 먼저 합니다. 염색을 먼저 하고 자신이 이제 멋있다고 이제 느껴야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아무튼 그런 이제 노래를 많이 부르는 이유는 그거예요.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전파를 해줘서 자신의 감정을 이제 드러내면서 이렇게 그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굉장히 좋아하고, 이제 B형 같은 여성의 경우에는 이제 그 차분하고 냉정하고 얌전한데 그 성격이 삐뚤어졌다고 하면은 이제 막 폭력적인 행동 그런 걸 막 보여줘요. 그러니까 남이 안 보는 자리에서는 그니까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지. 이상한 행동을 하고 이제 AB형 같은 경우는 이상한 행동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안 해요. 안 하고 그냥 생각적으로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고 그냥 대표적으로 뭐냐면 이제 사람이 말을 할 때도 이제 관심이 별로 없는 편이고 그냥 냉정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AB형이 이제 아주 어긋났다고 생각하면은 소리를 막 질러요. 처음에 소리를 지르고 그 다음에는 이제 눈빛이 변합니다. 소리를 먼저 지르는 게 그게 특징이에요. 첫 번째로 그게 특징이고 이제 그 두 번째로는 이제 뭐냐면 이제 첫 번째로는 소리 지르는 거, 두 번째는 이제 매서운 성격으로 변해요. 이건 드물다고 이제 볼 수 있는데 두 번째는 매서운 성격으로 이제 변하면은 이제 엄청 무섭습니다. 엄청 무섭고 이제 세 번째는 뭐냐 이제 사람 이용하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사람 이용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해요. 굉장히 좋아하고 이제 네 번째로는 뭐냐 이제 AB형 여성 같은 경우는 이제 말이 하다가 이제 규칙적이기 때문에 그 규칙적인 말에서 이 사람이 나에게 조금이라도 어긋났다 하면은 이 사람을 공격하는 그런 반응을 보입니다. 그게 네 번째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뭐냐 이제 그러니까 이제 경쟁하기를 굉장히 좋아해요. 누가 이길지 누가 질지 그거를 판단하기를 엄청 좋아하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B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첫 번째로 뭐냐 차분합니다. 차분하고 두 번째는 얌전하고 세 번째로는 이제 그런 상대방에게 그런 말투, 말이나 그런 언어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말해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뭐냐 이제 사람이 행동할 때 어떤 부분에 대해서 지적할지를 그 부분에 대해서 판단하기를 좋아하고 다섯 번째로는 뭐냐 이제 경쟁하는 걸 좀 좋아합니다. 경쟁하는 걸 좋아하다가 자신이 질 것 같다 하면은 이제 판단력에 의해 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포기해요. 중간에 포기하고 이제 그런 부분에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고 이제 저도 이 같은 경우는 이제 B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이 별로 없어요. 말이 별로 없고 대표적으로 말이 별로 없고 AB형 같은 경우는 말이 많습니다. 말이 많아요. 말이 많고 생각 나누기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사람들이 언어를 얘기할 때 조금이라도 어긋났다 하면 이제 규칙적으로 이제 어긋났다 하면은 이제 성격적으로 이제 변하는 부분이 있고요. 성격적으로 이제 변하는 부분이 있고 이제 이 사람이 뭔가를 잘못했구나 이제 지적할 부분이 있다 하면 그 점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거에 대해서는 알고요. 사람이 사람마다 성격이 다른 게 그 부분에 대해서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부분에 대해서 있고 저도 이 같은 경우는 처음 보기 때문에 저도 잘 몰라요. 저도 잘 모르고 일단 일본 여성인 경우에는 이제 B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말이 좀 많아요. 말이 많고 그 차분한 면에서 좀 있고 말이 많고 차분한 면에서 있습니다. 이제 대화 나누기를 굉장히 좋아하고 이제 AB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자신이 뭔가를 막 하고 싶은 그런 호기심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꾸 그 감정을 드러내는 그런 자기 주장이 맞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엄청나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AB형한테 말을 항상 조심하라는 게 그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말이 자꾸 어긋나면 안 좋게 변하기 때문에 인격 차이가, 그러니까 인격 차이라 하죠, 여러분들. 이걸 보고 인격 차이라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있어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그 서로 이제 마주본다고 생각하면 이제 경쟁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군이고 적군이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